소개할 빌라는 인터컨티넨탈 사무이 리조트의 클럽 프라이빗 풀빌라입니다. 위치에 따라서 룸 사이즈가 다릅니다. 사이즈는 82에서 99 square meter입니다. 방번호 504호입니다. 문 열고 들어가면은 안에 옷장이 보입니다. 자, 좌측에는 욕실이 있고요. 우측에는 빌라입니다. 자, 이쪽에는 룸이죠. 자, 침대는 king size bed입니다. 자, 우측에 지금 TV가 보이고 있고요. 천장이 매우 높아서 시원스러운 느낌이 있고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자, 침대 앞에는 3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소파가 있고요. 그리고 긴 테이블이 이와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침대 좌우에는 스탠드가 있고요. 역시 플러그인 소켓 꽂을 자리가 있으니까 휴대폰이나 랩탑 충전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쪽에 책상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책상이고요. 자, 앞에는 이와 같이 플러그인 소켓 꽂을 자리가 있고요. USB 포트가 있습니다. 자, 침대에서 앞을 보면 TV가 있고 이와 같이 테이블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는 지금 풀이 보이고 있고요. 개인 풀과 살라 정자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옷장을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미니바 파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양한 술 종류가 있고요. 아이스박스가 있습니다. 자, 원두 캡슐 커피 머신 제공하고요. 캡슐 커피 6개를 제공합니다. 자, 그리고 생수 4병, 다양한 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별도의 물이 필요할 경우 60바트입니다. 자, 여기 열어보면은 다양한 차 종류가 있고요. 그리고 고급스러운 다기 세트가 있습니다. 네, 커피 포트가 있고요. 자, 여기는 스낵인데 스낵은 유료입니다. 돈 내야 하고요. 네, 여기는 없고요. 자, 이제 미니바입니다. 미니바, 맥주, 소프트드링크, 초콜릿 등이 있는데요. 유료입니다. 돈 내야 합니다. 자, 이제 옷장으로 가겠는데요. 자, 목욕가운 두 벌이 준비되어 있고요. 다리미, 다림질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산이 있고요. 자, 밑에 보면 실내 두 컬레가 있습니다. 비치 백이 있고요. 비치 타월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안전 금고가 있고요. 헤어 드라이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지금 욕실인데요. 앞에 거울이 있죠. 세면대가 두 개가 있습니다. 타월이 있고요. 치약 칫솔 다 제공합니다. 대용량 물비누 그리고 로션을 제공합니다. 자, 밑에 체중계 있고요. 타월은 충분합니다. 자, 생수도 좌우에 하나씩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자, 뒤에 보니까 짜꾸지 욕조가 있습니다. 아주 비싼 욕조인데요. 짜꾸지 욕조 키시면은 물 안마를 즐길 수 있는 거죠. 자, 이쪽에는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지금 고정형 샤워기가 아니고요, 이동형 샤워기입니다. 그리고 위에 레인 샤워기가 있고요. 자, 앉아서도 샤워 즐길 수 있습니다. 대용량 샴푸, 샤워젤, 컨디셔너 제공합니다. 자, 여기는 변기고요. 자, 이쪽 뒤쪽에도 샤워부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지금 여기 야외 샤워기죠. 그래서 야외 샤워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자, 담배 피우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담배 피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욕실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풀로 가겠습니다. 개인 풀로. 자, 문 열고 나가면은 자, 개인 풀인데요. 수영이 가능합니다. 이 정도 길이면은. 자, 깊이는 1m 22cm입니다. 1m 22cm고요. 앞에 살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늘이 져 있죠. 자, 거기 또 욕조가 있네요. 이제 봤더니. 그래서 욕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2인용 테이블이 있고요. 아, 여기도 짜꾸지 욕조입니다. 아, 좋겠습니다. 여기 짜꾸지 욕조에 따뜻함을 받아서 물 한마 즐기면 천국 갑니다. 자, 여기 수영장이죠. 개인 풀이고요. 저 정도 길이면 수영이 가능하고요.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단독 풀빌라고요.
자, 여기 문이 있는데요. 문 열고 나가면은 해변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해변 접근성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변으로 나갈 수 있죠. 바다 즐기기도 아주 좋습니다. 자, 이쪽에 작은 정원도 있고요. 아주 품위가 있는 풀빌라입니다. 자, 빨래 건조대도 이와 같이 있습니다. 저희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돈을 많이 투자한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나네요.